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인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손님들의 입장 그리고 구독자분들의 입장에서 와, 이 차는 진짜 좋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기준을 두고 준비한 차량인데요. 볼보의 7인승 SUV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부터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준비를 했고요. 보험 이력도 100만원짜리 하나 있고요. 실내에 꼬냑 브라운 시트, 그리고 외관은 all black에 아주 우람한 퍼포먼스를 주는 볼보의 XC90 준비했습니다. D5 AWD 인스크립션 등급을 준비했고요. 인스크립션 등급으로서 휠과 크롬 포인트, 시트에 각인이 새겨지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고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는 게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제 차량 2018년 7월 3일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63,000km 주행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뭐 관리면서 더할 나위 없는 게 외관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고요. 현재 SAFE6 가능하고요. 1인 신조의 풀옵션 볼보 XC90 준비했습니다. 자, 휠과 타이어도 20인치의 블랙 휠이 되어 있고요. 인스크립션 휠입니다. 타이어 잔유량도 7, 80% 이상 남아있고요. 금액 4,290원입니다. 4,000 초반대의 볼보 XC90 준비했는데 동급으로서 10만 킬로 넘어가는 차량들도 3,000 중후반대에 있는 거 압니다. 근데 10만 킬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적당한 키로수라고 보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 차량 짧은 키로수 가진 차량 준비했고요. 자, 저랑 같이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전체적으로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파리가 딱 앉아도 미끄러질 듯한 엄청 깔끔한 도장면 볼 수 있고요. 라이트도 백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이 볼보만의 상징이죠. 세로 그릴, 그리고 전방 카메라와 전방감 센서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로 쭉 넘어가실 건데 이 차량은 XC60의 5인승 SUV가 아니라 XC90 7인승 SUV다 보니까 전장 자체가 상당히 깁니다. 그리고 실내에서의 공간성이 좋아서 패밀리 SUV로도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000cc 디젤인데 측발력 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 아니요. 실제로 영상 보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주행 질감이며 만족도가 되게 높다라는 평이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도어 캐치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미러에 측방감 센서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이겠습니까? 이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차량이고요. 이 볼보 XC90만의 매력 포인트는 외관의 고급스러움도 있지만 실내에서의 깔끔한 디자인까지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측면부도 완벽히 깔끔했고요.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깔끔하죠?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도 와, 진짜 확실히 금액을 조금 올리니까 완벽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고요. 위쪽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옵션이 가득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자, 전동 트렁크 있고요. 제가 미리 깔아놨습니다. 자, 트렁크 매트, 뭐 luggage 스크린, 안내문, 그리고 뭐 다양한 키트들 보여지고요. 자, 이 차량 트렁크 매트를 걷게 되면은 이렇게 3열도 수동으로 작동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양옆으로 컵홀더며 에어 벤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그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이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열 폴딩도 가능하고요. 외관과 트렁크 깔끔했죠? 실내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고요. 지금 이 차량 메인 캐브 자켓 두 번 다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16년, 17년식 XC90 리뷰 들었을 때 운전석에 잔주름 보여졌죠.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통풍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구멍 나 있는 시트, 요것도 하나의 포인트고요. 하단부로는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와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까지 보여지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기어봉 뒤편에 레버 방식의 시동이고요. 와, 인텔리전트 세이프티가 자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계기판에서 엄청 많은 안전 옵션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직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64,005km고요. 이어서 전자식 계기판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도 엄청 깔끔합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보여졌고요. 오른쪽 뒤에는 오토 레인 센서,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그 뒤편에 트렁크 개폐 버튼 보여드리면 오토 윈도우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 바워스 앤 윌킨스 실제로 7 시리즈에서도 채택되는 스피커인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음질을 선사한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가운데로 보시면은 이 차량 옵션 되게 많습니다. 안전사양 옵션들 많이 보여지죠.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각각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연식이 좋아지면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 화질도 깔끔하고요. 이어서 어라운드 기능도 잘 나오고 있죠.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고요. 그래서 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수납 공간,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약소하지만 수납 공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frameless ECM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 파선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laughs> 차가 길다 보니까 <laughs> sunshade 닫는데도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안 되는 거 없었고요. 엄청 깔끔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XC90은요, 다시방에 이 냉장 기능이 있는데요. 레버를 당기면은 손을 넣었을 때 찬바람이 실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음료수 같은 거 넣기에도 되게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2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어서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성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엄청 쾌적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요거예요. 이게 성인분들은 이게 이 시트가 좀 잘 맞을 수 있는데 영유아, 어린이들은 좀 맞을 수가 없겠죠. 일반적으로는 안 맞아서 볼보는 거기까지 디테일을 신경 썼습니다. 이렇게 올렸을 때 우리 애기들 안전벨트 딱 매어주고 좀 안전하게 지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에도 열선 시트, 에어 벤트 있는데 B pillar도 있다 보니까 4존 에어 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armrest도 당연히 있습니다. 외관과 실내 확인해 봤는데 볼보의 명성은 사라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옵션부터 디자인까지 정말 깔끔 그 자체였다고 표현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엔진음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완벽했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 풀옵션에 all black의 실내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는 볼보의 XC90 7인승 4륜 SUV 준비했습니다. 금액 4,290만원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6만 킬로밖에 타지 않아서 충분히 메리트 있으실 거예요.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